네, 안녕하세요. 주현스토리 주현입니다. 한번 오늘 네, 큐브 자석 갖고 놀아볼 건데요. 근데 제가 아까 전에 찍다가 그냥 다시 찍었는데 그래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죄송합니다. 근데 이게 진짜 길어요. 이게 한 아빠 몇 개일까?
보자.
음,
이거 세다가
음,
큰일 날 것 같아.
왜?
너무 많아서
어, 뗄 때 이렇게 쓰면 되겠다, 이걸로.
스무 개씩 나눠서 세면은 금방 셀 수 있는데.
인정. 근데 이게 떼기가
아, 그래.
힘들 것 같아.
음,
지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떼고 바로 붙어. 그래서 힘들 것 같아, 누가 봐도.
음, 그래.
아빠 아나콘다 같아. 이거 아나콘다처럼.
음, 엄청 길어.
아나콘, 생각 아나콘다 보고 싶어졌어.
영화?
음.
음.
아나콘다 연하는 근데 왜 십오 세야?
투부터, 원은 십이 세였는데, 투는 십오 세더라.
음. 에. 잔인한 거야, 이만큼?
음, 안 보는 게 낫겠다, 그치?
음.
음,
그래서 아빠 보여주려고 그러다가 안 보여준 거랐구나. 그, 그래서 다른 영화 보여주자.
음, 나이가 많아서.
방가방거였나?
음, 반가, 반가.
뭐였지?
<laughs> 엄청 재밌었지?
아! 이거 뭐였지, 이름?
반가, 반가.
방가방가야, 이게?
어, 기억하고 있네?
음, 웃긴 걸 좋아하시는 분은 방가방가를 보세요.
네,
엄청 웃겨요. 아빠, 한번 내가 만들라 그러는 걸 만들어 볼게.
네.
뭐 만들까?
음, 똥!
<laughs> 이걸로?
<laughs> 아, 쉬워?
똥 쉽지. 음, 쉬워 보이던데. 근데 좀 자르면서 해야 돼. 똥은.
아, 그래?
아, 바로 붙어.
자석이 엄청 세구나.
음, 힘이 너무 세서.
음,
어, 하필 왜 똥이야? 만들, 아, 목욕탕이면 쉬웠을 텐데, 더. 딱딱딱딱 소리 난다, 아빠? 딱딱딱 소리 어때, 아빠? 이만큼 자석이게 힘이 세.
음.
한번 소리 들어볼 수 있게 조용히 하겠습니다. 아빠, 아빠는 너무 전화가 많이 와.
아빠?
음, 왜 이렇게 많이 와?
아빠도 일을 해야 되니까. 아빠, 그러니까 아빠는 그, 아빠가 하는 일이 힘들 때, 어려울 때 아빠한테 이제 연락을 많이 하잖아.
음, 음, 음,
기계가 고장났을 때도 연락하고, 커피 맛이 조금 이상해도 전화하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음, 바리스타. 음, 아까 전에 그래서 많이 온 거야?
음.
왜 전화한 거야, 이건?
아까도 커피 머신 때문에.
근데 고쳤어?
근데 주연아, 그건 똥이 아니라 팔찌 같은데?
되겠다.
<laughs> 어, 예쁜데.
아까 전 내가 한번 만들어 봤어.
주연이 팔목에 맞게끔 자르면 되겠다, 그치?
어, 이제 자르기 힘든데 이거 이렇게 돼서. 아빠, 그럼 내가 목걸이를 만들어 볼게.
목걸이?
어, 길게 펴주겠습니다.
응. 네.
방가방가는 이건 어떤 것처럼 척을 했지? 중국 사람이었나? 어떤 척 했어, 아빠?
이거? 이상한 나라, 엄청.
어, 가난한 사람?
음.
여기 막, 어, 아마도 이걸로 기억나는데, 아마, 이거, 아, 모르겠다. 하다 세, 하룻밤 지날 것 같아. 어려워. 이거 외우고.
아, 무슨 탄이었는데?
어?
무슨 탄? 우탄? 아닌데? 부탄? 부탄!
부탄.
어, 부탄, 부탄. <laughs> 부탄 사람.
음.
기억난다, 아빠도.
목걸이.
주연이도 기억났어?
음.
어, 진짜 목걸이네. 어, 진짜 하고 다녀도 되겠다, 그치?
음.
다정이가 하면 잘 어울리겠다. 다정이 목걸이 좋아하는데.
음, 다정이 이 유튜브가 바로 오는 거 아니겠지?
음.
목걸이 만들어주라고.
음.
어, 어떻게 알았어? 하면, 아, 유튜브에서 봤어. 어이없네요. 이렇게 된 거예요.
주연이 또 뭐 만들 거야?
음, 반지 만들어볼까?
반지.
허팝이라고 알, 알, 안, 아시는 분들 많을 테야.
음.
허팝에서 봤어, 나도.
반지 만드는 거?
음.
음. 우와, 진짜 반지네.
아, 한 개 더 떼.
그만큼 근데 자석이 세지.
음. 딱 하고 다녀도 될 정도? 팔찌? 아빠, 팔찌?
음.
일단 시계를 차, 빼겠습니다. 팔찌 만들려면. 아, 이게 철로 된 물, 물체잖아요. 그래서 이게 고장날 수가 있어요.
아, 시계가 고장날 수가 있구나. 자석이 세니까.
음, 어, 힘이.
맞아. 주연이 말이 맞네.
음, 그래서 다 빼고 해야 돼.
음.
너무 작네. 다, 어, 잠깐만. 주하나! 이리 와봐. 주한이도 불러왔습니다.
네.
주한아, 네 팔찌 해볼래?
응?
응.
그래. 그렇죠. 오케이. 음, 한 이 정도면 될까? 보자. 아, 역시 턱 부족합니다. 훨씬 부족하네요.
너무 크지 않을까, 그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르려고 한 이렇게. 전화 팔 보여줘봐. 아, 잠깐만 주아.
우와, 예쁜데. 연하는?
김연아! 이리 와봐. 니도. 연아 지금 모를걸? 지도 찍고 있는 거.
응.
네, 아니. 네.
안녕하세요.
음,
알고 있었네. 음, 야, 니 팔찌 만들어 볼래?
내가
아니, 내가 만들어줄까?
음,
한번 해봐.
으차. 끝. 딱 맞는다.
연하, 우와, 연하가 너보다 팔뚝이 더 두꺼울 텐데.
음, 똑같은데? 사이즈? 딱 맞아, 근데 너무.
어.
그 한 개 떼야 되겠다.
이거 약간 벌려 벌려.
연하는 반지 안 해줘?
아, 맞다. 반지 해볼래?
응? 나 좋아했어?
주한이 아직 안 했어.
나 한 번만 더 하면 안 돼? 약간 잘 붙일다.
야! 몇 대?
음,
야, 이거 세다가 하루 지나. 포기해, 이건. 야, 빨리 손! 깔아 주세요. 여기다 해야지. 원래 반지 여기다 해. 여기다. 아닌가? 어디다 하더라, 반지? 여기 맞나?
여기 여기 여기.
저기 가운데.
나 가운데.
응.
응, 가운데. 내가 이거 아니.
가운데 왜 이렇게 얇아지? 네.
여자니까.
아 찍혔어.
응.
미안.
작아?
네.
응. 두 개 더 붙였어.
자.
아니 내가 할게 내가.
아, 내가 할게.
아니 내가 할게.
아니야. 됐다.
오, 됐다.
아 너무 커.
그래, 한 개째.
아 내가 내가 내가.
한 개째. 한 개 때문에 더 작을 텐데. 왜? 주한이 부서졌어?
<laughs>
뭐야, 주한아. 그럼 주한이 목걸이? 뭐 하세요?
머리 갈아주세요. <laughs>
올려! 일어서! 일어나봐.
이거 좋다.
어.
뭐야, 이거? 누가 언제 붙였대?
하나 둘 셋 넷 다 여.
김연아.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고. 재밌네. 그치?
음.
친구들.
안녕.
아,
아빠!